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찬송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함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우리 함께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난밤도 주님과 함께 눕고 이 아침도 주님과 함께 일어납니다. 이것은 마치 십자가 안에 내가 죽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다시 부활하는 것과 같은 이 귀한 일을 매일 경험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고난 내 몸과 마음과 영이지만 우리의 쉴 곳이 되어주시는 주님, 때때로 가장 가까이 있던 친구마저 나를 떠나지만 내가 못났어도 늘 내 곁에 계셔 주시는 주님, 내 믿음이 연약해질 때는 오히려 예비하신 힘을 주시고 위태할 때는 더 보호해 주시는 주님, 주께는 능치 못한 것이 없으니 이 아침도 일어나 이 하루와 남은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오니 우리의 모든 짐 대신 지신 주의 영원한 팔이 오늘 저희를 감싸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께 기도하옵는 것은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어느 곳에 가든지 물 가운데로 지나든지 불 가운데로 지나든지 요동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평강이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한없는 영생수가 흐르니 목마라 하지 아니하고 배고파 하지 아니하고 늘 주님 악한 죄 파도 가운데도 주의 샬롬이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든 우리의 성도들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명하셔서 더러운 병마 떠나게 하시고 새 힘, 새 살이 돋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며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안전과 그리고 건강을 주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외롭지 않게 하시고 늘 그 출입을 주께서 돌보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하오니 우리의 귀가 열림에 마음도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의 말씀을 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이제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8절 29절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 29절 말씀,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아멘. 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늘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이 귀한 새 하루의 시작을 문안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순절 28번째 날의 주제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교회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교회.
묵상을 위한 질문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신앙의 용기가 있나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신앙의 용기가 있나요? 여러분, 교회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곳입니다. 교회가 굳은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돌보고 계시고 또 성령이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에 불가능을 가능하게 합니다. 불가능해서 가능하게 한다 그래서 무슨 저 멀리 인간이 갈 수 없는 곳에 우주선을 보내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다는 이 교회 공동체의 능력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단편적인 사건 하나로 오늘 이 말씀의 묵상을 가지고자 합니다. 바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참 희대의 사건입니다. 깊은 묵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 묵상집 37페이지를 여셔서 본문에는 밤 사경에 갈릴리 바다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오죠. 우리도 이들처럼 연약하고 한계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일에 도전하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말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물 위를 걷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베드로는 걷습니다. 그러나 불어오는 바람이 두려워 베드로는 물에 빠지게 되죠. 베드로는 애절하고 급박하게 예수님께 도와달라 외쳤고, 그런 베드로의 손을 잡아 구해주신 분이 바로 교회의 본체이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물 위를 걸은 베드로의 사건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밤에 제자들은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는데 예수님은 좀 늦게 출발하셨습니다. 그런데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난 후에 이제 베드로 그 제자들이 있는 그 이제 배로 이제 가게 됩니다. 물 위를 걸어서 <laughs> 말이죠. 근데 제자들이 그 어스름한 캄캄한 밤에 물 위를 걸어오는데 사람인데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까? 못 걷죠. 근데 그것을 보고 다 무서워하죠. 귀신이냐, 유령이냐, 저게 뭐냐, 막 이렇게.
우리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무서워할 때 베드로가 참 신기합니다. 베드로는 딱 보고 예수님 같은데, 주님 같은데, 주님, 만약에 주님이시면 저더러 같이 그 물 위를 걸을 수 있도록 주님께로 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아, 역시 베드로는 베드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상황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쉽지 않은 겁니다. 우리는 조금 어려운 일이면 기피하고 힘든 일이면 외면하지 않습니까? 주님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어서 오세요. 지금 물에 빠지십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용케 걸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본디 물이라는 것은 사람을 집어삼킵니다. 얘가 시냇물도 아니고 바다인데 빨리 올라오십시오. 예수님 빨리 빨리 오세요. 어떻게 구명조끼라도 던져드릴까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겠죠. 베드로처럼 얘기는 어려운 겁니다. 주님, 나도 주님처럼 그 위를 걸어가게 하옵소서. 이 죽음의 길이지 않습니까? 바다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자체가 그냥 그대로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죽음을 딛고 일어선 불가능을 가능케 한 주님을 본 거죠. 그리고 베드로가 단지 물 위를 걷는다라고 하는 이 참 신비한 일을 경험한다라기보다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과 함께하고자 하는 요청이죠. 예수님 뭐랍니까? 오라! 오라. 예수님이 오지 마라. 네 오다가 괜히 빠져 죽는다. 내가 가면 된다. 너 오지 마라. 이렇게 말씀 안 하고 예수님이 그래? 너 참 좋은 용기가 있구나. 대단한 결심이 있구나. 그럼 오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탁 내려가죠. 탁 뛰어내렸는데 쿵 빠지는 게 아니라 딱 걸어갑니다. <laughs> 걸어가는데 가다가 예수님하고 가까워질 무렵에 바람이 슉 하고 불었습니다. 바람이 부니까 그 바람 때문에 베드로가 식겁합니다. 어? 하고 마음에 의심을 품게 되죠. 그 순간 베드로는 물에 팍 빠져들어갑니다. 이 상황에 예수님께서 기다려 계신 것이 아니라 저 빠지면 또 저 밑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빠지는 그 순간 딱 즉시 베드로의 손을 잡고 건져내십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냐라고 말씀하죠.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내 그래서 오지 말라고 안 하디. 어? 믿음도 없는 것이 감히 날 따라 하려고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여기까지 잘 알았다. 네가 믿음이 작았구나. 왜 의심했냐? 어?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나는 믿음이 없으니까 빠질 것이고 저기는 주님이 오시면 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가면 되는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따라 주님의 명하심을 믿고 가면 주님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해주시라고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묵상지 함께 보겠습니다. 남은 부분입니다. 베드로는 불가능한 일을 예수님께 간구했죠. 잠시지만 그것을 경험합니다. 물 위를 걷죠. 우리의 눈에 불가능해 보이는 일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발걸음을 내디뎌 봅시다. 주님께서 가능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내가 일이 잘 안 되고 일이 꼬이고 물에 빠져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아, 이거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 걸까? 괜히 내가 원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이것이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고 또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또 선한 일이고 그러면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며 돌파구를 찾게 되면 불가능을 가능케 할 겁니다. 이 나라에 교회가 들어와서 여러분, 교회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우리는 주의 부르심 가운데 나 같은 죄인이, 영죽을 죄인이 다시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죄인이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 여러분, 이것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꼭 쓸데없는 짓을 하니까 그것이 안 되는 것일 뿐이지 쓸데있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가능하게 해주실 겁니다. 특별히 우리 예능교회 여러분, 어려워서 사람들이 아예 예능교회는 안 돼, 불가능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오늘 베드로처럼 <clears throat> 주님, 우리 예능교회 명하여 주셔서 가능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베드로처럼 주님께로 나가다가 믿음이 없어서 혹 빠지는 수가 있어도 주님께 간구해서 주님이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고 믿음이 없다고 책망을 들을지라도 우리의 풍랑을 잠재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놀라운 일을 이루어냈다라고 하는 이 귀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특별히 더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내 생각엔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이 하시리라고 믿고 그저 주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예능의 성도들과 함께 예능을 위하여 기도해주는 이 시간 이 묵상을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이 물 위를 걷는 놀라운 이 경험을 하는 이 역사를 쓰는 사람들은 참 혀를 내둘 만한, 야, 그러셨어요 집사님? 그러셨어요 권사님? 아, 그러셨어요 장로님? 그러셨어요 권사님? 그러셨어요 성도님? 그거 나라면 진짜 못했을 일인데 어쩜 그것이 가능했나요? 라는 역사를 쓰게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물을 때에 이것을 가능케 하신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라고 이 베드로의 사건을 나도 경험했노라고, 당신도 경험할 수 있다고 이것을 전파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